지금 현재 시간 10시 17분입니다. 이제 이곳에서 시추가 약 57m 정도까지 시추가 되었고, 이제 엔진 소리가 멈췄기 때문에 저쪽 현장에로 가서 지금 저쪽 땅굴 속을 통해서 들려오던 요란한 소리, 시동 소리와 그 다음에 함마드릴 소리가 지금은 어떻게 들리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50m 정도 떨어진 이곳 현장 쪽에 시추를 했던 그런 장소가 있죠. 지금 저곳에서는 지금 토요일을 맞이해서 족구를 하는 그런 젊은 분들의 족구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 현장이 방금 전에 시추했던 장소로부터 약 50m 떨어진 그런 장소가 되겠는데, 이곳이 약 한 30m 정도 파이프가 들어 있어서 이곳으로 지금 녹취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이 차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녹음을 하기 위해서 PVC 파이프를 넣었는데 다행히 물이 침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물이 침수가 되면 녹음이 잘 나오질 않고 녹음기가 망가지는 그런 일들이 잦게 되겠습니다. 한번 차량 안으로 들어가서 이곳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하늘 저 멀리 비행기가 지나가는 소리가 귀로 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차량입니다. 차 안이 되겠습니다. 바깥에서 족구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차 안에서는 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50m 떨어진 곳에서 시추했던 차량 장비의 엔진 소리도 지금 들리진 않습니다. 함마드릴 소리도 멈췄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들리는 소리는 오로지 이곳 30m 지점에 마이크를 통해서 들려오는 소리가 이제 엔진 소리가 멈췄기 때문에 이곳에서 움직이는 소리만이 들려야 할 것입니다. 뭔 소리가 들리긴 하죠. 소리를 좀 높여 보겠습니다. 하울링 소리가 너무 높아서 조금 하울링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좀 줄였습니다.
또 꺼졌네요. 다시 켜서 한번 조금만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깥에서 족구하는, 아까 바깥에서 들었을 때 들렸던 그런 우리 족구하는 분들의 소리 육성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스피커를 켰고요. 예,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조금 더 한번 모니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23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쪽 지주가 저희들의 이러한 차량 지나가는 소리가 들어가고 있네요.